여러분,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? 2주 만에 병든 몸이 회복된다. 마치 기적 같은 이야기 같지만 오늘 당신의 삶을 바꿀 놀라운 비밀을 알려드리려 합니다. 바로 암세포를 굶기고 치매를 막아주는 저속 노화 1위 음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망가진 간과 콩팥까지 확 살려낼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? 건강은 잃어버린 후에야 그 가치를 깨닫게 된다. 벤자민 프랭클린의 말처럼 건강은 우리 삶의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. 하지만 우리는 종종 그 중요성을 잊고 건강을 해치는 습관에 익숙해져 갑니다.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 오늘 소개할 음식은 당신의 몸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. 마치 겨울잠에서 깨어난 곰처럼 당신의 몸은 생명력을 되찾고 활력을 되찾을 것입니다. 그 비밀의 열쇠는 바로 채소 과일식입니다. 이 음식은 우리 몸속의 암세포가 가장 싫어하는 환경을 만들고 뇌 건강을 지켜주며 노화를 늦추는 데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처럼 지금 바로 이 야채 과일식을 섭취하는 것이 당신의 건강한 삶을 위한 첫걸음입니다. 망설이지 마세요. 2주 만에 당신의 몸이 놀랍게 변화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